조선 어느 깊은 산골 고요한 아침, 혼례가 예정되어 있어 아침부터 분주히 움직이기 시작하였다. 신부는 아무 말 없이 가마 앞에 섰다. 무엇인가 홀린 듯이 멍하게, 눈엔 두려움이 서려 있었다. 붉은 가마는 조용히 산길을 따라 신랑 집으로 향했다. 신랑 집에 도착하고 가마를 내렸다. 가마의 문을 열어 신랑이 신부를 맞이하려는데 가마 안엔 아무도 없었다. 신랑과 하객들은 굳었고 신랑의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가마꾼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새 신부는 분명 갔구먼유.
지두바슈 괜찮으신지도 물어봤는데.
괜찮다고도 하셨구먼유.
그녀의 비녀는 마을 어귀에서 발견되었다. 그녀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 그리고 몇몇은 말했다. 밤이 되면 빈 가마에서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가 들린다고.
새 신부를 찾고 있어? 새 신부는 가마 속에 있어. 못 찾아.
내가 안 놔줄 거니까.